지금 시각은 롯데칠성 정류소 열두 시 십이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N 칠십오를 타고 고속터미널까지 몇 분 걸리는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, 이 실험을 왜 하냐? 바로 하나 남은 야간 열차가 모두 폐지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대체 교통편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측정하는 것입니다. 가보시죠. 자, N 칠십오 첫 차가 롯데칠성에 도착한 시각은 열두 시 십오 분이 되시겠습니다. 얼마나 걸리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 N 칠십오가 도착할 예정입니다. 저 멀리 N 칠십오가 도착하네요. 열두 시 십오 분에 도착하였습니다.
자, 열, 열두 시 십오 분에 N 칠십오를 승차하였습니다. 네. 고속터미널까지는 오전, 오전 영 시 이십팔 분에 도착합니다. 지금 도착하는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이 되시겠습니다.
내가 영훈이랑 이때 그 빠지가 빠지 그 가평에 그 수성에 이때 제주도 가고 제주도 가고 빠지 가고 그때 필리핀 가고.
필리핀 놀러 가.
워크샵 일주일 내내 간다. 추석이고 그 다음에 우리
차가 움직이겠습니다.
평일에 만나? 평일에 만나?
열두 시 이십팔 분에 도착하는 게 맞습니다. 자,
이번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반포대교 광장 한강시민공원 입구입니다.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.
자, 이제 늦은 시간에도 N 칠십오를 타시고 고속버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, 아니 귀가할 수 있으니 많은, 많은 이용 바랍니다.
계속 놀아줘야 돼.
자, 네. 열두 시 이십팔 분에 고속터미널에 도착하였습니다. 기점에서 오십팔 분이 소요되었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전쟁기념관에 와, 왔습니다. 지금 시각은 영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이번에는 진관 측 N 칠십오를 타고 고속터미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전쟁기념관 동쪽 방향 정류소는 열두 시 오십 분경 도착 예정입니다. 네, 열두 시, 열두 시 오십 분경 도착 예정입니다. 잠시 후 N 칠십오가 도착 예정입니다. 열두 시 사십구 분에 도착하였습니다.
이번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반포역입니다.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.
자, 진관 차고지를 출발해서 고속터미널까지는 약 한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. 자, 도착 예정 시각은 새벽 한 시가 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고속터미널 버, 버스 중앙차로 정류소입니다. N 칠십오 첫 차가 진관 차고지를 출발하면 약 한 시간 반이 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시각은 새벽 한 시입니다.